자원봉사 가족 여러분, 계묘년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는 지난 2022년 12월 14일 취임한 제9대 제천자원봉사센터장입니다. 새해 뜻하시는 바 모두 이루시고 건강, 기쁨, 그리고 좋은 결실로 가득한 의미 있는 2023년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천시 행정지원국장 송민호입니다. 봉사 가족 여러분, 지역 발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해 헌신 봉사하시는 봉사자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설 명절을 맞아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평소 존경하는 박종철 센터장님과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올해도 어김없이 이웃사랑 나눔 실천에 동참하기 위해 함께하고 계시는 봉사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돌이켜보면 지난 한 해는 어려움 속에서도 자원봉사 여러분께서 보여주신 봉사, 배려, 나눔 실천으로 지역 발전과 시민 행복 지수가 배가 되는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가 뭐 매년 하루 이태가 아니고 벌써 매년 하고 있는데 올해도 우리가 보니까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도 뭐 거의 소멸되는 것 같고요. 특히 또 우리 새로 오신 우리 박종철 센터장님이 이 스케일이 크시고 워낙 마음이나 모든 게 쓰시는 게 워낙 방대하시고 크시기 때문에 올해 키트도 아마 작년보다도 더 많은 한 100여 개 이상의 키트를 더 만들지 않나 이런 제가 봤을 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또 따라서 여기 계신 우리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이 다 같이 그 키트를 만들고 또 오늘 떡을 썰기를 할 겁니다만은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같이 해주리라 믿습니다. 특히 올해 그 수혜를 보시는 분들은 그 떡국을 드시고 힘이 나서 올 한 해가 정말 토끼처럼 팔딱팔딱 뛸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받으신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올해도 복 많이 받으시고 또 건강하시고 또 자원봉사 열심히 하셔서 정말 제천시 자원봉사센터가 정말 더욱더 발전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기 자리 많아요.